에이비의 길이가 십오고 넓이가 오십짜리 삼각형이 있는데 이때 에이비씨를 세타라고 부르면 코사인 값이 이렇게 됩니다. 비씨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 뭐 정확히 그릴 필요는 없으니까 삼각형 하나 그려 보시죠. 이렇게 그려서 어 여기를 A, B라고 하면 여기 A부터 B까지가 현재 십오고 각 에이비씨 여기가 세타인 거네. 됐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싶어 하는 길이는 B부터 C니까 얘를 X라고 이렇게 둘게요. 되겠지? 그러면 그 넓이 S 오십이라고 바로 써버리자. 넓이 오십은요, 이분의 일 곱하기 십오 곱하기 X 곱하기 요 두 변 사이에 끼인 각 세타의 사인 값 이렇게 된다. 맞죠? 그럼 우리는 사인 세타만 구하면은 나머지가 좀 행복할 것 같아. 그럼 여기에서부터 사인 세타를 구해보자. 우리 알고 있죠? 코사인 제곱 세타랑 사인 제곱 세타는 더하면 반드시 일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코사인 제곱 세타가 구분의 오네. 요거 구분의 오야. 그치? 그러면 사인 제곱 세타는 구분의 사일 수밖에 없겠네요. 따라서 사인 세타는 둘 중에 하나겠지. 뭐 삼분의 이거나 마이너스 삼분의 이거나. 그런데 마이너스면 뭐 넓이가 음수 나와? 이러면 안 되잖아. 왜냐면 요 세타 값의 범위가 영부터 해서 파이 사이에 있는 각일 수밖에 없다고. 됐죠? 그러면 요 사인 세타는 항상 양수인 거잖아. 그래서 이게 삼분의 이예요. 요거 삼분의 이로 바꿔줍니다. 됐지? 그럼 간단하게 좀 약분해 볼까요? 여기 이, 이 약분하시고 삼, 오, 십오니까 이렇게 하고 오엑스는 오십이네. 따라서 우리 x값은 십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